자, 장장근Palmaris longus 같은 경우는 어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제 달라붙는 건데, 뭐 방식으로는 뭐 오케이 한번 해볼까요? 그쵸? 요렇게 해서 튀어 가장 튀어나오는 부분 이제 palmaris longus인데 요 따라와 가지고 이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여기 이제 아까 에프씨유가 이렇게 이제 지나갔는데 에프씨유에서 약간 틈이 있고요. 여기 안쪽에 살짝 안에 안에 만져지는 부분, 이 내측 상과에서 한 사 에프비 정도 아래쪽 부분에서 삼 에프비, 사 에프비 정도 사이에서 만져보면은 이게 근복이 만져지거든요. 그러면 여기에서 만약 통증이 있다. 어, 그러면 여기도 우리가 뭐 테니스, 이 골프 엘보나 이럴 때 치료 대상이 되죠. 마찬가지로 엄지손가락으로 저는 이제 컨택 해가지고 고정하고, 자, 컨택 하나 둘 따끔 꿈틀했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금방 뚫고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우리가 palmaris longus.